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. 여러분들, 영적 전쟁은요, 물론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당연히 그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앞에서 대적할 수 있는, 버틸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 전쟁의 핵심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에요. 영적 전쟁의 핵심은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향해서 얼마나 복종하느냐, 순복하느냐, 이게 열쇠예요. 어떤 사람은 영적전쟁 오해에서 더 큰 능력 받아갖고 사탄의 능력을 깨뜨려 버려야지. 능력 대결이 아니에요. 우리 안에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살아계시지만 영적 전쟁의 가장 중요한 열쇠는 뭐냐면 우리가 그 주님께 얼만큼 순복하느냐.